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
자, 88 노래자랑 4회.
와!
자, 88회 노래자랑 제8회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와!
일단 진행 방식은 5명의 참가자가 두 곡씩 준비를 하고 1라운드 끝나고 투표를 마치고 2라운드 끝나고 투표를 마친 후에 그 투표 점수를 더해서 총 점수로 1등, 2등, 3등을 가리는 그런 아주 커다란 컨텐츠입니다. 김보나님이 1번이세요. 그리고 2번 타요가 2번. 다들 준비해 주시면 돼요.
아, 개싫다.
네, 오늘 소대장님.
저 광대인데요?
For the first time in forever, I'll be dancing through the night. In the
야, 진짜 가수를 못해 꼬우면 어떡해. 씨발, 나 담글라고 불렀는데 이만희
your against the wall. For the first time in forever, I'm getting what I'm dreaming of.
박모대회네매.
Suddenly see him standing.
아, 네, 타요씨 잠시 딩크 좀 켜주시겠어요? 아, 네, 안녕하세요, 타요씨.
타요 아닙니다.
이 노래를 선정한 첫 번째 곡으로 준비한 게 어떤 건지.
지금 이 순간이요. 아, 야, 앞에서 저렇게 부르면 나 어떡해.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바랬던 이 순간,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뤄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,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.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.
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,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욕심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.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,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맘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신이여 허락하소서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.
복면돼요 씨의 노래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휴, 말씀해 주시죠.
아니, 광대 노래자랑이라 그래가지고.
Raise your full voice. You have a choice. You made it.
아, 광대가 없잖아, 한 명도. 씨발, 나만 광대였어.
소나기가 내려온다. 내 머리 위로 갑자기 말도 없이 모두 까맣게 잊어버리고 찾아버리고선 아파하는 감기 같은 걸까요?
씨발.
나는 항상 노래 부르지 랄라라
소대장 잘하는데? 씨발, 광대 한 명이었네.
도망가버리네.
개같은 년 저거.
시간아 잠시 동안만 멈춰줄래?
아니, 광대 자랑이라며. 야, 진짜 전문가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예전에 트위치에 있을 때 이 노래가 제 방송국 노래였는데 이렇게 부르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저는 복면대왕입니다, 여러분들.
덜컹덜컹 달려간다 시골 버스야, 힘차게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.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정든 시골길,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. 빵 빵빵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, 서쪽엔 서해바다, 남쪽에는 한라산, 북쪽엔 백두산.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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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라, 내 꿈도 싣고 달려라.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버스 달려간다. 여기까지입니다.
아, 타요 씨 잘 들었어요.
예, 고맙습니다.
굉장히 신나고 즐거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복면대왕 복면을 공개합니다. 타요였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
그리고 타요 씨가 69.5점으로 3등을 거머쥐었습니다.